구소련의 최초의 우주 비행을 한 유리 가가린, 이 사람은 우주 비행을 가서 우주를 보고 돌아왔을 때 무신론자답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우주를 여행해 봤는데 우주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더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그보다는 좀 늦었지만 우주를 여행했을 뿐만 아니라 달나라에 최초로 착륙했던 미국의 닐 암스트롱은 내가 우주에 가보았더니 우주에 하나님이 충만하시더라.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닐 암스트롱은 정말 우주를 보니까 그 우주의 그 신비한 모습 속에 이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지 아니했으면 누가 했겠는가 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본 것이죠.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한 거죠. 그러나 유리 가가린은 보면서 하나님이 내 눈에 내가 생각했던 하나님의 모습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없더라 라고 말했지만, 유리 가가린이 갔다 온 우주는 그야말로 우주 전체의 백분의 일, 천분의 일, 무슨 뭐 우리가 입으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의 단위로 표현할 수 없는 수억만 분의 일도 못 보고 온 거예요. 겨우 그거 보고 와서 우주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더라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한 가지만 더 재밌는 얘기 해볼게요. 어린아이가 매주일 교회를 열심히 빠지지 않고 다닙니다. 교회를 가려면 동네에 있는 문방구 앞을 지나가요. 그 아이가 주일날만 되면 정확한 주일 아침 시간에 교회 가는 걸 보고 문방구 아저씨가, 야, 쟤는 뭐 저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나 그러면서 하루는 그 아이를, 교회 가는 아이를 불러 세워놓고, 야, 너 하나님이 있다는 건 아저씨한테 한번 증명해봐. 그럼 내가 천 원 줄게. 그랬더니 이 아이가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아저씨, 그러면 하나님이 없다는 거 증명해 보세요. 내가 만 원 줄게. <laughs> 참 똑똑한 <clears throat> 아이죠. 하나님이 있다는 거는 내가 봤고 느꼈으면 하나님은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못 보고 내가 못 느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교만한 것이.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해요. 뭐라고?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내가 안 봤다고 없다고 말하는 건 어리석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것에 대해서 내가 못 봤다고 해서 없다고 말하는 사람을 보면 어때요? 그 사람하고 말하고 싶지 않죠. 저 사람은 자기가 안 봤다고 저렇게 없다고 우겨. 자기가 경험하지 않으면 다 틀렸다고 말해. 여러분, 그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몰라요. 그래서 성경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말한다. 하나님이 없다고 어, 말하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저절로 생겨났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지금 여러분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저절로, 어쩌다, 우연히, 그리고 조금 과학적으로 말하면 진화를 통해서 정말 처음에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냥 먼지 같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수억 수억만 년이 지나다 보니까 오늘날 뭐예요? 나 같은 사람, 거기서 나 같은 사람도 나오고 이 세상 모든 우주 만물, 해와 달과 별들이 다 거기에서 나왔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나 이런 주장이 굉장히 과학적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러나 이런 주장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어요. 사실 진화론을 주장한 다윈도 자기 자서전에서 내가 말한 진화론은 엉터리다, 틀렸된, 틀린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자기 자서전에 썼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진화론을 말한 다윈 자신이 내가 말한 것은 틀렸다 라고 말하는데도 우리들은 그것이 맞다라고 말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래요. 진화론을 인정하지 않으면 뭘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창조론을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그걸 인정하기 싫으니까 그 진화론을 만든 사람도 틀렸다고 말하는데 그래도 진화론이 맞다고 우기고 학교에서도 진화론을 가르쳐요. 왜 사람이 그럴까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순간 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싫은 거예요. 나는 내가 주인이고 내 마음대로 세상을 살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성경 보세요. 얼마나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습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정말 자유를 좋아하는 현대인들 특별히 그렇게 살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이 없다고 해야 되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려면 진화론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화론이 잘못된 것인 것, 또 진화론을 가르치긴 하지만 얼마나 거기에 문제가 많은지 다 알아요. 해결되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것을 주장, 주장하려고 하는 것이, 지혜의 사람 솔로몬은 이런 우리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우리 성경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만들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우주 만물을 보면 알아요. 이거는 우연히 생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이저 호가 정말 수십 년 이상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목표물을 향해서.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몰라요. 그런데도 그런 것을 보면서도 이 광대한 우주가 우연히 만들어졌다, 저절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보면 이건 우연히 생길 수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 만들었다, 누군가 창조했다 라는 것을 알만한데도 사람들이 꾀를 내서, 어떤 꾀? 진화론 같은 그런, 아 내가 콩을 키워봤는데 뭐 이러쿵 저러쿵 이렇게 뭐 나중에는 어떻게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더라, 꾀를 내가지고 창조론이 아닌 전혀 이상한 학문을 만들어 냈다라는 것이. 이렇게 말하니까 좀 어렵죠? 아주 쉽게 얘기해봐요. 여러분이 바닷가에 놀러를 갔어요.
애들이 막 바케스 같은 걸 가지고 모래를 담아서 뒤집어 엎어서 모래성을 만들어 놓았어요. 자, 여러분 그거 보면서 어? 이 모래성이 어떻게 생겼지? 아니, 파도가 어떻게 쳤길래 이런 모래성이 만들어졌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만약에 누가 그렇게 말하면 어, 파도가 이상하게 쳤나 봐. 어떻게 모래가 이렇게 성처럼 쌓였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보면 옆에 여러분은 그 사람을 보고 뭐라고 말하겠어요? 어떻게 그게 우연히 됐겠어? 애들이 거기다 밖에서도 모래를 담아서 엎어서 성을 만들어 놓은 거지. 아무리 조잡하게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그렇죠? 그게 정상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 놨어요? 정직하게 만들어 놨어요. 저절로 생긴 거하고 누군가 만들어 놓은 거하고 정도는 구별할 줄 알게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그냥 저절로 생겼다고 여러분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어요? 아니 그냥 원래는 뭐 먼지였는데 그냥 원숭이가 되고 뭐가 되고 결국은 내가 됐어. 그렇게 말하면 좋겠어요? 요즘에 지금 과학이 최첨단을 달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요즘에 뭐 아무튼 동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오늘 아침에도 뭐 무슨 프로였지? 아침에도 제가 티비에서 봤는데 중국의 어떤 산에 개 로봇이 쓰레기통을 등에다 지고 올라가더라고요. 산에 있는 쓰레기들을 수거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아침 티비에서 봤어요. 참 제가 봐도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울퉁불퉁한 산을 네 발 개 로봇이 그런 그 불규칙한 땅을 걸어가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야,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람은 어때요? 사람은 두 발로도 예전부터 그 높은 산에 그 사람들한테 뭐 먹을 거 이런 거 팔기 위해서 큰 무거운 짐, 짐, 등짐을 지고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었죠. 사람은 두 발을 지고도 다 올라가. 그러면 그런 사람 같은 로봇을 또 똑같이 만들려면 얼마나 지금 최첨단 과학으로 만든 그래도 네 발로 기어가는 개만 봐도 신기한데 하나님, 이 사람은 얼마 전부터 그렇게 됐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은 그냥 우연히 아유 수천 년 지나면 그렇게 돼 이렇게 말하는 게 얼마나 잘못된 것이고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 왜 사람들이 그런, 그런 똑똑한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하기를 좋아한다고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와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다라는 것이. 성경은 다시 한번 이야기. 이 세상 모든 만물 속에 이 모든 것들을 만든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 속에 다 들어있다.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봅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이 세상 만물을 보면 그 속에 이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보인다. 어, 여러분 어제 오늘 어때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니까 와, 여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더웠어요. 이 더위가 정말 물러갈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더웠잖아요. 올해는 정말 너무너무 더워서 아무래도 이 더위가 올해는 뭐 가을이 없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 만큼 더웠어요. 그래도 어때요? 어느 날 갑자기 너무 추워요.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는 이런 일들. 또 벌써 나무 잎사귀들 보세요. 벌써 단풍이 들기 시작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또 그런 것들이 완전히 다 떨어지고, 그런 것들이 다 떨어지면 어떻게 거기서 또 잎사귀가 날까? 그러나 또 다시 나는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어때요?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이 아니고 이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질서 있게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이 우주 만물을 정직하게 바라보면 아무도 하나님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 그 어떤 책도 이 우주 만물을 누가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책이 없어요. 오직 무엇만? 성경만. 성경이 시작되면서 밑도 끝도 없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얼마나 정직한 책인지. 이렇게 무식하게 시작하는 책은 성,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책이 시작하지 하면서 무슨 뭐 진짜 그야말로 서론도 없고 본론도 없고 결론도 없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왜 그렇게 성경이 시작하겠어요? 그렇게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세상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게 시작이에요. 그게 처음이에요. 그게 없으면 그 다음에 어떤 말도 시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너무 무식한 방법인 줄 알지만 그렇게 이야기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진화론은 백 번, 천 번 인정해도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진화론을 여러분 공부해 보세요. 보면 볼수록 우리가 잘 모르니까 그냥 맞는 것 같지, 공, 공부하면 할수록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어떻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만 믿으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사실만 믿으면 성경 안에 믿지 못할 이야기가 하나도 없고 이 우주 만물 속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하나도 없는 것이. 사람들은 이 사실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왜? 하나님이 내 주인이 되는 것이 싫어요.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 싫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싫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뭘 만들어 놓은 줄 아세요? 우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람 마음속에는 근본적으로 무언가를 섬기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길 가다 가더라도 돌만 있어도 돌로 돌탑을 쌓아요. 그리고 거기 뭐 합장이라도 한번 해야 되고, 할 수만 있으면 좀 더 높게 만들어야 되고, 시간이 조금 있으면 한 바퀴 돌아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 인간은 안 돼. 인간은 뭔가를 섬기려고 하는. 여러분, 그 사람이 그렇게 하는 증거가 뭔지 아세요? 우리 사람의 마음속에는 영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 중에도 지능이 뛰어난 동물들이 많아요. 요즘 뭐 개들 키우시는 분들 많죠. 개들 하는 거 보면서 아마 개들 키우는 분들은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아이고, 사람보다 낫다. 그런 말 참 많이 해요. 그런 말 많이 하는데 동물들도 지능이 있고요. 어떤 부분에서는 정말 뛰어난 지능을 갖고 있기도 해요. 그래도, 그래도 제 아무리 똑똑한 동물도 돌탑은 절대 안 쌓아요. <laughs> 그리고 무슨 뭐 어떤 이런 종교 행위를 하는 동물은 없어요. 오직 어떤 동물만? 사람만. 그 증거가 뭐예요? 그 안에 영혼이 있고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믿기 싫어요. 그러니까 돌탑이라도 쌓아야 되고, 뭐 좀 큰 바위만 있으면 거기다 절해야 되고, 큰 나무만 있으면 절해야 되고, 그 나무에다 막 띠를 둘둘 감아 놓고라도 섬겨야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불안해요. 뭔가 해야 될 일을 안 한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우리 속에 영혼이 있다는 증거예요. 정직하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천지를 창조하신, 이 성경에 답이 있잖아. 이 우주 만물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창조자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엉뚱한 우상을 섬긴다. 이런 우상들의 실체, 이런 우상들을 섬기는 인간들의 마음을 또 성경이 잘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 성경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이십이 절 말씀 보세요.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잘난 척합니까? 아, 똑똑하다고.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창조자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무엇으로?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사람들이 신이라고 섬기는 우상들을 보세요. 얼마나 어리석은지. 자기들이 무엇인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복달라고 비는 그런 어리석음, 그런 모습을 보고 뭐라고 말해요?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얼마나 우리들의 모습을 잘 말해주고 있는지 몰라요.
또 시편 백십오 편 사 절 이하에서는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 어떤 존재인가를 또 잘 이야기해줘요. 우리 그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편 백십오 편 사 절에서 칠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우상의 실제 모습이에요. 눈이 있는데도 보지 못해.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해. 막혀 있으니까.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해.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해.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해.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해. 이것이 우상이. 그런데도 그 우상을 섬기고 있다. 얼마나 어리석은가. 그런데 그 바로 그 다음 절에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라. 우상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는 것처럼 그 우상을 만드는 자들도 똑같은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시편 구십사 편 구 절에 말이에요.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우리 듣는 귀를 만드신 하나님이 듣지 못하시겠느냐? 우리 보는 눈을 만드신 하나님이 보지 못하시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보시고 아세요. 그것뿐만이 아니, 우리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우리 마음의 생각까지도 모두 아세요. 잠언 십육 장 이 절에 말이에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여러분, 부모도 자식 속에 있는 마음 대충 알아요, 다. 뭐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그렇죠? 애가 분명히 뭐 거짓말 하고 있는데도 거짓말 아닌 척 온갖 뭐 말을 꾸며서 이야기하지만 부모는 벌써 그 마음을 다 알아요. 육신의 부모도 아는데 하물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알지 못하겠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심령을 감찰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을 알고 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 우리의 모든 처지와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 그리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셔서 그런 형편 가운데 있는 우리를 가장 잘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는 날마다 달라지고 날마다 변화하고 날마다 예측할 수 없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그런 것들과 상관없이 항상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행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사실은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오늘 뭐 많지는 않지만 오늘 연주하러 오신 분들 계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정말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한, 경험하지 못한 그런 분들 있다는 말씀을 듣고 얼마나 좋은 기회인가. 이렇게 저런 분들 이렇게 모셔다 놓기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자기들이 오겠다고 하는데 얼마나 좋은 기회인가 <laughs> 하고 오늘 이 말씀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혹시 아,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계십니까? 나는 뭐 하나님 믿고 있는데. 아니, 오늘 이 말씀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깊이 한번 새겨봐야 돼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이나 어, 정말 나는 아직 나는 진짜 하나님을 모른다. 난 하나님을 만난 적도 없고 정말 하나님이 계실까? 내 생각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나 오늘 이 말씀을 동일하게 한번 같이 받아들여 보세요. 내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내 삶 속에 인정하며 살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사는데도 내 마음속에 정말 어떤 상황에도 구애받지 않는 어떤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없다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 하나님보다 나를 더 믿든지 아니면 세상에 다른 어떤 것을 더 믿고 살고 있는 거예요. 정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래서 나도 창조하신 하나님, 나에 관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내게 어떤 문제가 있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염려할 수밖에 없고 걱정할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여전히 어때요? 나는 하나님께 먼저 기뻐할 수 있고 먼저 감사할 수 있고, 그런 가운데서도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가운데 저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지? 라고 사람들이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돼요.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믿지 못하는 그런 삶 가운데 있는 오늘 이렇게 너무나 아름다운 연주를 해주신, 아니 단순히 연주가 아니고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지난주에 뭐 다 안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기적이에요. 오늘 뭐 죄짐 맡은 죄짐 맡은 우리 구주 맞죠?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그 말이 의미가 뭡니까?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정말 여러분은 알고 연주를 하셨는지 모르고 하셨는지 모르지만 한번 집에 가셔서 한번 그 가사 한번 읽어보세요. 그 악보에 가사도 있나요? <laughs> 예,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아니 이미 시작하셨어요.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샘물을 내고. 그 말씀의 의미들을 생각하세요. 내가 어쩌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런 말을 듣고 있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 속에서 어떤 분은 안산에서부터 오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태초부터 계획하신 일, 그리고 이미 작정하신 일을 이제 나타내 보이고 계시는 것이, 앞으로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나타내 보이실 거예요. 오늘은 연주하겠다고 여기 오셨는데 나중에 아마 저에게 이런 부탁을 할지도 몰라요. 그때 여기 와서 연주하고 그 이후에 이러이러 이런 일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내가 사실 그날 그 말씀을 들으면서도 사실 웃었습니다. <laughs> 하면서 오늘은 연주가 아니라 간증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게 될 날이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저분들을 통해서 또 한 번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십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을 믿느냐? 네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수요일 이 시간까지 여기 나와 있는데 네가 정말 나를 믿느냐? 네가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 정말 네가 다른 삶을 살고 있느냐? 하나님이 한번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음성에 대답해 보세요. 이 시간 이후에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믿는 자처럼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처럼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내 앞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두려워지고 그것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만 나는 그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오히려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찬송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아직 믿지 않는 분들은 믿지 않는 분대로, 하나님을 이미 믿는 분들은 믿는 분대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선택하고 결단할 수 있기를. 그래서 이 시간 이후의 삶은 어쨌든 이전의 삶과는 다른 새로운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